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세월이 화살 같다고 그랬나요? 어느덧 3월 마지막 날 금요일 아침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끝까지 말씀으로 진행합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36절에서 46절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139장 생명의 주여 면류관 1절을 부르시겠습니다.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 가서 기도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부탁했죠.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말 그대로 이게 기름 짜는 곳이거든요. 다른 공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드리는 기도가 땀방울이 핏방울 되기까지 간절히 기도했던 장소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곳에 예수님께서 제자 몇 명과 함께 가서 같이 기도를 하시는데 너희도 나와 함께 깨어 기도할 것을 요청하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곳에서 깨어 기도하지 못하고 잠을 자지요. 우리의 나약함, 제자들의 연약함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38절에 있죠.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정말 힘드셨던 게 분명합니다. 아차하는 순간에 십자가에서의 구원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을 뻔했습니다. 정말로 힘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 몇과 함께 너희도 나와 함께 머물러 이곳에서 함께 기도할 것을 요청하시죠. 그러나 그 한순간도 우리는 주님과 함께 머물러 있으면서 기도하지 못했던 모습이 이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깨달아집니다. 얼마나 힘드셨을까? 얼마나 안타까워하셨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사건은 그냥 유쾌하게 쉽게 즉흥적으로 십자가 지신 게 아닌 것을 우리는 꼭 아셔야 합니다. 힘들어 하셨습니다. 고민되셨어요. 죽기까지 고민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십자가의 은혜는 결단코 당연한 듯이 받은 것이 아니라 정말 고맙고 감사해야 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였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은 너희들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라고 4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분명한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에 깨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시험에 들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왜 시험에 들었을까? 왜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에 의욕도 사라지고 예배의 영광과 감격과 은혜 받는 마음이 사라지고, 늘 우리의 성도들은 은혜 가운데 출렁이어야 되는데 출렁이는 은혜가 없어지고 눈물은 메말라졌고 가슴은 강팍해졌고 우리 안에 돌덩어리가 들어있는 것 같은 그런 무거움은 도대체 어떻게 시작된 것일까? 기도에 깨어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희 교회가 얼마나 기도에 요즘 열심입니까? 기도 굴리는 일에 우리가 얼마나 열심인지 모르겠어요. 너무나 감사하고 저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우리 성도들이 기도 모임에 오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교회는 소망이 있다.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많은 신실한 자들이 무릎을 꿇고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앞선 자들, 교회의 중직자들, 우리 리더라고 여겨지는 분들은 더욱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에 깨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 죽일 만큼 고민된 십자가 사건에서 어떻게 기도하시는가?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기도의 제목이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최후의 기도의 제목이 아닐까 싶어요. 우리도 우리의 어젠다가 있고 우리의 관심사가 있고 우리가 원하는 기도의 응답의 어떤 스타일, 방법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최종 결국에 우리의 결론은 무엇이냐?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게 그것이 축복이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뜻보다 앞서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기도의 응답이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우리는 잘 깨닫지 못할 때가 있어요. 우리의 발등상에 떨어진 이 불 끄는 것이 어쩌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급한 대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 당연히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기도의 결론은 내 뜻이 아닌 내 뜻보다 훨씬 지혜롭고 훨씬 그것도 나에게 유익할 것이라고 믿는 하나님의 뜻이 먼저이고 그 뜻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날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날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게을렀던 우리들의 기도를 다시 일으키시고 우리의 무뎠던 기도의 무릎을 다시 하나님 앞에 꿇고 간절히 간구하는 귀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 겟세마네에서 그렇게 죽을 만큼 고민되신 사건 속에 함께 깨어 기도하지 못했던 제자들이 바로 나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늘 기도에 깨어 있기를 다짐하오니 기도회를 깨워 주시옵시고 내일 있을 헵시바 이른 아침 기도에도 하나님 우리를 깨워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를 위해서 함께 사랑하는 성도들이 모여 기도를 깨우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헵시바 때 뵙겠습니다.